지역의 이슈를 만나는 시간 헬로 이슈토크 시작합니다. 지역 간 의료 격차를 해소하기 위해서 공공의대 신설이 필요하다는 요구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에 안동시와 안동대학이 의과대학 유치 활동에 나섰는데요. 이 시간 이슈토크에서는 안동대 의과대학 유치 현황을 짚어보고 앞으로 남은 과제는 무엇인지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천용길 뉴스민 기자와 함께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네, 반갑습니다. 네, 안동시와 안동대학교 공공의대 설립에 많은 공을 들이고 있는데요. 공공의대 왜 필요한지 필요성부터 짚어주시죠.
네, 일단 두 가지 이유가 가장 큰데요. 첫 번째로 지역의 의료 환경이 굉장히 열악하기 때문입니다. 혹시 치료 가능 사망률이라고 들어보셨습니까?
네.
만약에 제때 제 시간에 병원에 도착해서 치료를 받았더라면 살 수 있었는데 사망한 이 사망자 비율인데요.
네.
2018년 기준으로 인구 10만 명당 치료 가능 사망률이 전국에서 가장 높게 나타난 지역이 경북 영양군입니다.
네.
서울 강남구에 비교해서 3.5배나 높게 나타났거든요.
네.
그만큼 병원에서 적절한 진료를 받을 수가 없고 이 병원에서 필요한 진료를 할 수 있는 의사가 상대적으로 적다라고 하는 뜻인데요.
네.
지난해였죠. 경북 울릉군에서 운영하고 있는 울릉군 의료원에서 새로운 내과 의사를 구한다고 공고를 냈습니다.
네.
연봉이 3억이었는데 이 지원자가 없어서 다시 재차 재공고를 냈습니다.
오. 네.
이와 같은 상황은 우리 경북 지역뿐만 아니라 전국의 특히 이 농촌 지역에서 계속해서 벌어지고 있는 문제다 보니 이 공공의료를 강화하기 위해서라도 이 공공의과대학, 그러니까 지역에서 의과대학을 졸업하고 임상의 자격을 취득하고 나면 일정 정도 기간 동안 지역에서 의사로 근무해야 된다라고 하는 이 공공의대 설립 필요성이 강하게 제기가 됐습니다.
네. 네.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지역에 있는 대학들을 보면 요즘 입시 결과 나오면 모든 이 과, 대학과 관계없이 상위권에 의과대학부터 줄을 서고 그 다음부터 대학 입학 점수가 나옵니다.
그렇죠.
그만큼 학령 인구가 계속 줄어들고 있는 와중에 지역대학이 살기 위해서라도 의과대학이 좀 필요하다라고 하는 게 지방대학들의 요구인데요.
네.
현재 우리나라 의과대학이나 의학전문대학원 좀 현황을 보면 이 전남과 세종시에는 한 곳도 없고요.
네.
그리고 경북과 울산, 제주 등은 의과대학이 있긴 하지만 상당히 적은 정원만 할당이 되어 있습니다.
네.
게다가 이 졸업 후에도 이러한 의사들이 근무를 해당 지역에서 잘 하지 않다 보니까 지방에 특히 기존의 의료 취약 지역에 의과대학을 공공형으로 설립하자는 요구가 계속 나오고 있는 겁니다.
네.
네, 그럼 뭐 문제점을 좀 정리를 해보자면 돈을 주더라도 지방에서 의사 생활하기 싫다, 뭐 이런 이유도 있는 것 같은데요.
네.
네, 몇 달 전에 경실련에서 발표한 자료만 봐도 이 지역 간의 의료 격차가 얼마나 심각한지 알 수가 있었습니다. 지역의 의료 현실도 짚어주시죠.
네, 2019년 기준으로 이 통계를 보면 인구 1000명당 활동하고 있는 임상의, 우리가 병원에서 만나는 의사 숫자를 보면 이 전국 평균이 2.08명, 이 1000명당 2명 정도의 의사가 우리나라에 있습니다.
네. 네.
이게 OECD 국가 평균이 3.5명인데요. 이렇게 적은 것도, 전체적으로 적은 것도 문제지만 이게 지역별 편차가 매우 크다는 겁니다.
네.
이 서울이 3.1명인데 대전과 광주는 2.5명, 대구는 2.4명, 부산이 2.3명인데 다른 지역, 이 도단위 지역들은 이마저도 미치지 못한 거죠.
네.
그러니까 1000명당 의사 2명이 있는데 우리 경북에 있는 농촌 지역 같으면 인구 1000명당 의사 숫자가 2명이 채 되지 않는 지역이 많다는 겁니다.
네.
치료가 가능함에도 이렇게 인프라 부족으로 인해서 사망하는 사망자 비율이 높다는 건 우리가 지방과 수도권 간의 인구 격차뿐만 아니라 이 인프라 격차를 해소하지 않으면 이 지방 소멸은 더 가속화될 거고, 이 문제는 결국 이 대한민국의 국가 경쟁력도 떨어뜨릴 수밖에 없다는 이 뼈아픈 지적이 나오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뭐 안동시는 국립의과대학 설립을 위한 유치 활동에 나섰다고 하는데 안동시의회는 국립안동대학교 의과대학을 설립하는 내용의 건의문을 정부 관계기관에 제출했습니다.
네, 지난 4월 17일이었습니다.
어떤 내용이었나요?
안동시의회가 이 건의문을 채택하는 것을 결의하고 전달을 했는데요.
네.
일단 내용을 보면 경북의 의료자원이 전국 꼴찌 수준이다라고 하는 점을 지적하면서 제때 치료받지 못해서 사망하는 사망자 비율이 하루에도 3명과 4명씩 계속 나오고 있다는 현실을 지적한 겁니다. 필수 의료 분야죠. 우리가 내과, 외과, 산부인과, 소아과 이런 필수 의료 분야에 대한 의료 인력을 확충하기 위해서라도 지역의 공공의대, 공공병상이 더 확보해야 된다라고 하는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정부가 지역 소멸 그리고 의료 취약 지역의 문제를 해소하기 위해서 안동 지역에 공공의과대학을 설립을 하고 이것으로 인해서 지방대 살리기에도 좀 기여를 해야 한다는 내용을 담았는데요.
네.
이외에도 지난달 18일에는 안동대학교 국립의대 유치토론회를 열기도 했고요. 지난 2월에는 안동대 의대 설립을 위한 공동협력 선언식을 열고 유치활동에 안동시, 안동시의회 그리고 안동대학교가 힘을 모으기도 했습니다.
네, 말씀하신 거와 관련해서 올해 초에는 또 5개 지역 국립대학이 모여서 국립대 의과대학 설립 공동포럼을 개최했다고 하는데요. 포럼에서 많은 이야기가 오갔을 것 같은데 어떤 내용들이 있었나요?
네, 안동대학교처럼 국립대학임에도 의과대학이 설치되어 있지 않는 지역에 국립대들이 모여서 공동으로 포럼을 연 겁니다.
네.
어떤 대학의 경우에는 30년 전부터 의대 유치를 추진해 온 것도 있었고요.
네.
이게 의과대학을 신설하려면 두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기존의 의과대학을 가지고 있던 대학교가 폐교를 해서 이 의과대학 정원이 남게 되면 이 정원을 그대로 다른 대학교에서 받거나 아니면 정부와 국회가 의과대학 입학 정원 수를 현재보다 더 늘리는 방법이 있습니다.
네. 네.
그런데 우리 경북 지역, 대구 지역까지 포함해서 대구 경북 지역에 의과대학이 있는 대학들이 갑자기 폐교할 일은 크지 않아 보이고요.
네.
이렇게 되면 입법을 통해서 의과대학 입학 정원을 올려야 되는데 안동대학, 안동만을 위해서 의과대학 정원을 늘려달라고 하면 국회가 잘 움직이지 않지 않겠습니까?
네.
때문에 전국에 있는 비슷한 요구를 하고 있는 대학들과 모여서 입법 개정을 좀 촉구하는 노력을 위해서 모이게 된 건데요. 앞으로도 지역에 있는 국립대학 간의 이 공동 노력, 공동 대응은 좀 이어질 것으로 보입니다.
그럼 이 지금 전체적인 이 상황을 봤을 때 공공의대 설립이 가능하다고 보십니까?
쉬운 상황은 아닙니다. 몇 년 전이었죠.
네.
이 문재인 정부 시절에 공공의대 설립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이 배경은 이렇습니다. 2018년에 서남대학교의 의과대학이 폐지되면서 남는 정원이 생기지 않았습니까?
네.
이 정원을 누가 가져갈 거냐라고 유치 경쟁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특정한 지역에 이 남는 정원을 주게 됐을 때 그동안 의과대학 유치를 추진했던 지역 입장에서는 왜 저 지역에만 특혜를 주냐 이런 논란이 나올 수밖에 없었고요.
네.
때문에 2020년 7월에 이 정부가 이 의대 정원을 확대하고 늘어나는 의대 정원은 공공의과대학, 앞서 말씀드렸던 이 지역의 공공의대를 졸업하고서는 10년에서 많게는 7년 정도는 이 지역에서 근무하도록 하는 이 공공의대 설치 방안이 나오면서 안동대도 이 공공의대 설립이 다시 추진이 된 겁니다.
네.
안동대학교도 이 공공의대 유치 추진단이 이 발족을 하고 이 노력을 시작했는데 코로나19 상황에서 이러한 논의가 지속되다 보니까 당시 기억하실 텐데 의사협의회에서 파업을 벌이기도 했습니다.
네. 그랬죠.
의대 정원이 늘어나게 되면 의료질이 떨어진다라는 요구를 하기도 했었는데, 그것 때문에 결국 정부가 일단 공공의대 설치와 관련해서는 한동안은 논의를 멈췄습니다.
네.
근데 이제 코로나19가 어느 정도 우리가 좀 극복할 수 있다라고 하는 단계에 접어들면서 이 공공의대 설립 논의가 다시 나오고 있는데요.
네.
다만 2년 전, 3년 전에도 논의가 멈췄던 이유, 의사협회의 반발, 기존의 병원을 개원한 개원의들의 반발은 어느 정도 또 예상이 되고 있고요.
네.
또 한 가지는 정권이 바뀌면서 당시 공공의대 설립에 있어서 현 정권, 정부 여당 쪽에서는 좀 비판적인 입장을 견지하기도 했거든요. 때문에 내년 국회의원 선거 총선이 좀 끝나고 이 결과에 따라서 공공의대 논의도 다시 재개될 거냐 아니면 논의가 안 될 거냐도 좀 달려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네. 네, 앞서 말씀을 해주셨지만 걸림돌이 여러 가지가 있잖아요. 그럼 기자님이 생각하시기에 가장 큰 걸림돌은 뭐라고 보십니까?
네, 가장 큰 걸림돌은 기존 의사협회의 반발입니다.
네.
지금도 의사들과 의사단체와 그리고 정부 간의 협의체가 열리고 있는데요. 어느 정도 의대 정원을 확충할 거냐, 이게 관건입니다.
네.
지금 한 3,000명 정도 의과대학 입학 정원을 정하고 있는데, 이것보다 어느 정도 늘어나느냐에 따라서 공공의과대학을 설치할 것이냐, 아니면 지금 포항공대나 카이스트에서 추진하고 있는 이 연구중심, 의사과학자를 양성하는 연구중심 의과대학만 추진하고 설립하는 쪽으로 갈 거냐, 달라질 것으로 보이거든요.
네. 네.
만약 의대 정원이 한 200명 이상 좀 늘어나게 된다면 공공의대 설치도 가능할 것으로 보이는데, 이만큼 타협을 보지 못하면 사실상 좀 어려워지는 것 아니냐, 예측이 나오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또 한 가지가 현재 있는 의대 정원만을 늘리려고 하는 계획이 합의될 수도 있다는 겁니다.
네.
현재 의과대학을 운영하고 있는 대학의 정원을 늘리는 방식으로 가게 되면 안동대학교처럼 새롭게 의과대학 설립을 추진하는 지역은 열심히 노력은 하고 의대 정원도 늘어났는데 의과대학 설치는 안 되는 수가 있거든요.
네.
이 논의가 지금 수도권 중심으로 진행되다 보니까 우리 지역뿐만 아니라 수도권이 아닌 다른 지방들과 함께 좀 연대하고 압박하는 이 전략이 좀 필요해 보이는 상황입니다.
네. 그런데 일각에서는 안동대 공공의대를 설립하는 것보다 빅포 병원이나 상급 종합병원을 설립하는 게 낫지 않느냐, 이런 의견도 있습니다.
네, 이런 이야기가 나오는 가장 큰 이유는 의과대학 설립이 실현 가능하느냐라고 하는 지적 때문입니다.
네.
지금 3년 전부터 안동대와 안동시가 의과대학 설립 추진을 하고 있지만 사실 지금 큰 성과를 아직까지는 보지 못했거든요.
네.
그렇다면 현실적으로 가능한 방안, 지역에 있는 의료 현실을 타개하기 위해서는 대형 병원을 안동에 유치하는 게 낫지 않겠냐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데요.
네.
현재 지금 안동대 의과대학 설치 이유 중에 한 축이 안동대 살리기, 지방대학 살리기 차원에서 추진되고 있다 보니까 안동대 입장에서는 종합병원, 대형병원 유치보다도 이쪽에 좀 무게가 실리고 있고요. 그렇지만 안동시 내에서는 이게 불가능하면 다른 방안도 좀 추진해야 되지 않겠냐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데 실현 가능성 문제 때문에 이 이야기가 나오고 있다 보니 실제 종합병원 유치가 만약 가능하다면 이쪽으로 좀 빨리 틀어야 된다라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네. 네.
다만 한 가지 우리 시청자분들께서도 좀 고민해 주셔야 될 게, 만약 수도권에 있는 유수의 빅포 대형 병원들의 분원을 안동에 유치한다라고 했을 때 결국은 핵심은 의사 인력을 얼마나 지역에서 확충할 수 있을 거냐.
네. 네.
큰 대형 병원 분원이 여기 왔을 때 실력 있는 의사들을 여기에 우리 지역으로 어떻게 내려오게 할 수 있을 거냐. 이걸 대형 병원에서 동의를 해줄 거냐 하는 문제도 여전히 남아 있거든요.
네.
그래서 이 공공의과대학 설립, 설치 추진운동과 대형병원 유치운동이 서로 다른 것이 아니라 좀 연결되어 있다.
네.
사실 공공의과대학이 설치가 된다면 지역에 있는 대형병원 분원 유치 역시 좀 탄력을 받을 수 있다. 그렇기 때문에 어느 것이 먼저냐 보다도 실현 가능한 방법을 추진하되 서로가 서로를 좀 비난하거나 불가능하다 이야기하지 않고 지역 차원의 노력을 기울이는 게 좀 필요해 보입니다.
네, 뭐 앞서 말씀하신 그 울릉도 사례처럼 혹시 또 여기 큰 병원이 설립이 되더라도 또 의사들이 오기 싫어할 수도 있지 않나 뭐 이런 걱정도 들기는 하는데요.
네. 네.
그럼 서울대병원이나 기타 빅포 병원이 지역에 유치돼서 잘 운영되고 있는 경우도 있습니까?
네, 수도권, 서울에서 운영하고 있는 병원 중에서 수도권에 분원을 두고 있는 곳은 당연히 잘 운영이 되고 있고요.
네.
여기도 본원 못지않게 큰 규모로 운영이 되고 있습니다. 우리와 좀 유사한 지역들의 예를 좀 찾아보면 충북 음성인데요.
네.
여기에 음성군의 국립소방병원이 2025년에 개원할 예정입니다. 이걸 운영하는 위탁 주체가 서울대병원이거든요. 이렇게 되면 서울대병원이 위탁해서 운영하게 되면 사실상 명칭은 소방병원이지만 서울대병원 분원 역할을 하면 된다고 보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됐을 때 장점이 한 가지 있습니다. 하나는 인력을 유치하는 데 있어서 이 서울대병원에서 근무 중인 의사들이 순환보직을 통해서 이 지역에 근무를 하게 되는 방식입니다. 앞서 우리 경상북도에서도 이철우 경북도지사가 지방에 있는 우리 경북에 있는 세계의료원에 경북대병원에 좀 위탁해서 의료 인력을 충원하는 방안을 추진하고 있는 것과 좀 같은 맥락인데요.
네.
이렇게 되면 의사를 구하는 게 상대적으로 좀 수월할 수 있다라고 하는 장점도 있는데, 다만 한 가지는 여기서 충북 음성이지 않습니까?
네.
그 수도권에서 충북 음성이 가까울까요? 안동이 가까울까요?
음성이 좀 더 가깝지 않나요?
네, 음성이 많이 가깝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이 큰 병원에서도 이와 같은 분원, 위탁 운영이 가능한데, 과연 안동에서 이 분원 유치가 가능할 거냐는 조금 따져봐야 될 부분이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사실 지방에서는 개인 병원도 진료 한번 보려면 오래 걸리는 게 사실 기본이잖아요.
네.
그래서 이번 주제가 더 중요한 것 같은데, 그럼 앞으로 의과대학 설립이 어떻게 나아가면 좋을지 의견 주시죠.
네. 네, 한 세 가지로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아마 지금 우리 사법고시가 폐지되고 로스쿨 제도가 도입되면서 당시 이 법조인들, 이 변호사들이 강하게 반발했었는데요. 변호사 수가 늘어나면 법률 서비스의 질이 떨어질 것이다.
네.
이런 반발이 있었는데, 이 로스쿨 졸업했다고 해서 이 변호사의 실력이 떨어지는 것도 아니라는 것은 어느 정도 확인이 됐습니다. 이 시민 입장에서는 이 법률 서비스를 맡길 수 있는 사람이 좀 늘어나서 조금 더 편리해진 측면이 분명히 있었거든요.
네. 네.
이 의대 정원을 늘리는 것은 단순히 우리 지역의 의과대학을 유치하는 것뿐만이 아니라 우리 시민들이 얼마나 더 가까이서 의사를 만날 수 있느냐 하는 문제인데, 여기에 좀 정치권 그리고 우리 지역뿐만 아니라 수도권 이외의 지방들이 함께 좀 힘을 모아야 하는 게 있고요. 두 번째는 공공의과대학이 기존에 있는 의과대학과 차이가 있다는 점을 좀 분명하게 하는 겁니다. 지역에 있는 그리고 국립으로 운영하는 이 공공의료원과 공공병원에서 근무하는 의사를 좀 늘리자라고 하는, 개원하는, 혼자 개인병원을 개원하는 의사가 늘어나는 게 아니라 이 의료 공공성을 가지고 있는 의료 서비스를 하는 의사를 늘리기 위함이다라고 하는 걸 좀 분명히 할 필요가 있어 보이고요.
네.
그리고 안동시와 안동대학이 이번에 공공의과대학 유치 추진에 적극적으로 노력 중인데 이게 안동 혼자서 하면 안 됩니다. 다른 지방도 중요하지만요. 경북 북부 지역에 안동보다 조금 더 작은 시군들과 함께 힘을 모을 때만이 안동이 조금 더 힘을 받을 수 있다.
네.
그래야 여기에서 공공의과대학이 설치되고 졸업한 의사들이 안동이 아닌 이 경북 청송이나 영양이나 군립의료원이 있는 곳에도 근무할 수 있도록 좀 힘을 모으는 게 필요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뭐 어떤 방안이든 주민들이 질 좋은 의료 서비스를 받아야 할 것 같습니다.
네.
네, 지금까지 안동대 의대 유치에 대해서 이야기 나눠봤습니다. 이 시간 헬로 이슈토크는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